이천이십육 년 개띠 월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이천이십육 년 개띠는 의리와 책임이 운을 가르는 해입니다. 일월 충동적인 선택은 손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월 사람 일로 고민이 깊어집니다. 도와주되 선은 분명히 하세요. 삼월 판단력이 살아나는 달. 이때 내린 결정은 오래갑니다. 사월 재물은 노력 대비 들어옵니다. 요행은 기대하지 마세요. 오월 구설 조심의 달. 의견 표출은 최소로 하세요. 유월 책임이 늘어납니다. 칠월 운이 잠시 멈춘 듯 느껴집니다. 이 달은 버티는 달입니다. 팔월 사람을 가려야 하는 시기. 의리만으로 끌고 가면 손해입니다. 구월 묶였던 일이 풀리기 시작합니다. 시월 신뢰가 기회로 바뀝니다. 십일월 가장 안정적인 달. 일관계 모두 균형을 찾습니다. 십이월 한 해의 선택이 결과로 드러납니다. 잘 버틴 만큼 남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개띠는 착함으로 버티는 해가 아닙니다. 선을 잘 지키는 사람이 이깁니다. 댓글에 새해라고 남겨주세요. 새해 복을 빌어드립니다.